안녕하세요. soundzizi입니다. 오늘은 <clears throat> 표를 구걸하지 않는다. 예? 표를. 국가혁명배당금당은 33공약으로 승부한다. 이제 그 오늘까지 그 후보자 등록을 어제하고 오늘하고 해가지고 마감을 합니다. 오늘이 후보자 등록 마감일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제 등록하고 나면은 뭐 <clears throat> 발표되겠죠. 그런데 이제 후보자 약력이라든지 뭐 이런 거 보려면 이제 <clears throat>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들어가 보면 되는데, 뭐 얼핏 얼핏 이제 그 언론에 나오는 것, 뉴스에 나오는 거 보면은 뭐 약력이라든지 뭐 정책이라든지 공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잠시 잠시 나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솔직하게 이제 제가 이렇게 보면은 우리 국가혁명배당금당의 후보님들이 그렇게 뒤처지는 분들이 없습니다. 따지고 보면 제일 중요한 그 인물의 검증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공약이에요, 공약. 뭐 지금 한 50개 정도 뭐 당들이 뭐 요번에 뭐 등록을 한다는 말도 있는데, 뭐 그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고, 기존에 지금 1당, 2당, 그 다음에 뭐 3, 4, 5당 뭐 이런 게 있겠죠. 그 당을 사람들이 투표하기 전에 한 번은 훑어봅니다. 그 당의 공약을. 그런데 바보가 아닌 이상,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 아닌 이상, 예? 공약을 보면은 이 상대가 안 되는 걸 느낄 겁니다. 안 그래요? 아니, 이렇게 멋진 공약이 있습니까? 그리고 하여튼 오늘 공약만 해요. 그러면 이제 기껏 이제 <clears throat> 지금 그 선거판을 딱 보면은 1당, 2당, 그 다음에 국가혁명배당금당이 3파전이야, 3파전.
그런데 이제 4파전 될 수도 있고 5파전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뭐야 정의당, 국민의당, 아 국민의당은 아니지, 정의당. 그 다음에 또 무슨 당 아닌데, 아 그거는 내, <coughs> 그 당에는 미안한데 <laughs> 그 당은 이상하게 입력이 안 됐습니다. 하고 또 그 뭐야 1당 2당에 이제 그 뭐야 공천에 탈락하시는 분 중에 이제 이거 도저히 수긍 못한다 이래가지고 이제 무소속 나오는 분, 뭐 그럼 뭐 거의 대부분이 그 일개 지역만 좀 빼고 조금 좀 시끄러운 지역이 있죠. 그 부분만 빼고는 거의 대부분이 이 세 개 당이 거의 나온다고 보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띄엄띄엄 이제 네 개 당. 그러니까 세 명이 붙든 네 명이 붙든 다섯 명이 붙든 이래 된다고. 각 지역구마다. 그죠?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맨 처음 보는 게 이제 인물을 보잖아요. 인물. 나이, 그 다음에 무슨 뭐, 학벌, 에? 그러면 지금 뭐 하는가? 에? 이런 거 보잖아요. 그죠? 그러면서 빠짐없이 보는 게 그 당에, 그리고 그 당, 지역구는 이제 당보다도 그 지역 현안을 어떻게 그걸 할 것인가, 공약, 이런 것들을 본단 말입니다. 그 당의 공약도 보고, 지역구 공약도 보고, 그죠? 거기서 앞에 인물, 학벌, 뭐, 경험, 뭐, 이런 거, 그런 거 다 없어지 분다고. 공약 보는 순간에, 공약이 워낙, 33 공약이 워낙 높은 단계니까. 안 그렇겠습니까? 지금 저 일부 그 1당, 2당의 이제 광신도들은 이제 다 알지. 그들도 다 안다고. 모르겠습니까? 다 알지. 다 아는데 이제 생까지. 에이, 나는 그래도 이거 찍을 거야. 이래 생까지. 그 생까라. 생까. 누가 뭐 찍으라 해? 국가혁명배당금 당지 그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표를 구걸하지 마세요. 왜 우리가 표를 구걸하는데? 우리는 정정당당하게 우리 공약을 가지고, 응? 실천력으로 밀어붙이면 됩니다. 우리 길을 가면 돼.
유권자에게 표를 절대 구걸하지 마세요. 왜 구걸해야 되는데? 우리가 최고인데, 그죠? 우리가 지금 1등이라고. 이 언론하고 여론하는 얘들이 철두철미하게 국가혁명배당금당과 허경영 총재님을 철두철미하게 이 언론하고 이런 것들이 안 다룬다고, 그죠? 그 왜 안 다룰 것 같아요? 지금 이미 게임에 진 거라. 그걸 몰라, 이 바보들이. 또 옆으로 빠질라는데. 그러면은 지금 이제 뭐 제가 댓글 읽어보고 하면은 아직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고 이야기합니다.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. 너무 그렇게 신경을 과민하게 안 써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정말로 정말로 한국인이면서 투표에 관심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. 그죠? 그런 사람 그 매가지 끌고 뭐 간다고 그 됩니까? 안 되죠. 그 패스. 그리고 사회 시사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관심이 있다면은 다 압니다. 1억이란 그도 지금 응? 돌잖아요. 입소문. 완전히 혼자 외골수 혼자 막 사는 사람. 나는 전혀 누구하고도 안 만나. 텔레비만 열심히 보는 사람. 그런 사람 중에 이제 간간히 이제 그 텔레비에 전혀 안 나오니까. 그죠? 그 모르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죠. 근데 이제 선거가 되면은 그 선거 공보물도 각 가정마다 배달이 되고 하기 때문에 33 공약을 안 볼 수가 없다는 거지. 그죠? 그래서 너무 그렇게 그 한번 보면은 뿅 가게 돼 있습니다. 우리가 뭐 잘못한 게 있나? 근데 이제 딱 그 또 이제 그 사견인데, 이제 언론에 그 뭐 어느 지역구에 후보들이 다 나오면 이제 제가 유심히 봅니다. 유심히 보면 얼굴이 훤한 분들은 다 국가혁명배당금당입니다. 얼굴이 훤한. 이야, 그 모든 것은 이 얼굴에 다 그 쓰여 있거든. 공약이고 뭐 학벌이고 뭐 다 필요 없어. 그죠? 얼굴에 다 그게 나온다고, 얼굴에.
그런데 뭐 우리가 뭐 표를 왜 구걸합니까? 찍으라 하면 찍으라. 너희들이 알아서 판단해라 이거지. 그죠? 매달리면 안 돼. 쌩 까고 우린 가야 돼. 에? 우리 국가혁명배당금당 동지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탑입니다. 우리나라 국민 중에 탑. 그러면 이제 국민한테는 이 궁휼한 국민들을 위하는 이런 당이지만 우리 자체는 대단한 자부심을 가져야 된다 말입니다. 그죠? 절대 표를 구걸하지 마세요. 구걸하면은 올 표도 안 와. <laughs> 뭔가 의심증이 발동해가지고. 자, 오늘도 기분 좋게 국가혁명배당금당은 표를 구걸하지 않는다! 이야기하세요. 사람들한테. 국가혁명배당금당은 표를 구걸하지 않는다. 여기까지만. 컷.